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발표할 저널은 bioRxiv에 사월 삼십 일에 올라온 논문인데요. 어, copy number variation을 detection 하는 tool들이 있는데 그 tool들에 대해서 퍼포먼스를 비교한 논문입니다. 그 사용한 데이터는 기본적으로 비교하기 위해서 germline 데이터에서 whole exome과 whole genome sequencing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tool들을 퍼포먼스를 비교한 논문입니다. 네, introduction에 말씀을 드리면 CNV 같은 경우는 처음에 이제 healthy한 human에서 처음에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CNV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질환에 이제 association이 있는 걸로 알려져 있고, 그중에서 특히 이제 다양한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chromosome rear, rearrangement나 gene expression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씨엔브이에 의해서요. 씨엔브이의 detection 같은 경우에는 어, 가장 이제 clinical한 standard 방법이 array based 씨엔브이를 detection 하는 거라고 합니다. 어, 그 이유는 상대적으로 그 비용이 저렴하면서 정확성이 높아서 가성비가 좋기 때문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NGS 기반의 short read sequencing 데이터를 사용해서 씨엔브이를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이런 방법에도 어, 장점이 있는데, 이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 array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특정 region에 대해서만 확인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특정 region이 아닌 전체를 다 sequencing을 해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novel한 씨엔브이를 detection 하는데 NGS base의 CNV detection 방법이 장점을 가진다고 하고, 그 짧은 씨엔브이나 아니면 그 씨엔브이에 있는 breakpoint들을 detection 하는 데 있어서 어, 높은 resolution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NGS 기반의 sequencing 데이터로부터 씨엔브이를 calling하는 tool들이 많이 나타나고 어, 개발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CNV tool에 대한 어떤 standard한 tool이 아직 어, 정확히 이제 기준이 없고, 그리고 이 NGS 기반의 dataset에서 benchmark한 퍼포먼스 비교를 한 그런 연구들이 많지 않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연구자들은 NGS 기반, 즉 whole exome이나 whole genome 데이터로부터 어, 씨엔브이를 calling할 수 있는 열한 개의 tool들에 대해서 이제 퍼포먼스를 비교한 논문을 어, 연구를 진행을 해서 그에 대한 논문이 이 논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논문에서 사용한 dataset은 이와 같습니다. 크게 세 가지의 그 플랫폼을 이용했다고 볼 수 있겠는데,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가장 많이 이용되는 벤치마크, 특히 이런 tool에 대한 성능 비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이용되는 엔에이 일일팔칠팔 이 샘플에 대해서 이 세 가지 플랫폼, 즉 whole exome, whole genome sequencing, 그리고 이 reference 기반의 그 천지놈 데이터, 네, 이렇게 세 개에 대해서 이거를 reference 삼아서 이 두 개로서 얻어진 데이터를 caller로 이용을 해서 비교를 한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Reference 부분이 이제 golden standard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그게 이 지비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 경우에는 이 저자들이 in-house 데이터랍니다. 그래서 이 저자들이 연구실에 있는 in-house 데이터고, 총 보시면은 이 일 번부터 오십일 번까지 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어떤 거 같은 경우는 whole exome과 whole genome 둘 다 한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는데, 이 reference에 대한 게 샘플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CytoScan array라는 것을 이용하고 엠엘피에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어, true set을 조금씩 샘플에 따라 다르게 했는데, 어, 그 플랫폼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면 whole exome sequencing이나 whole genome sequencing 같은 경우에는 Illumina를 통해서 sequencing한 데이터고요. 그리고 이 모든 샘플은 어, whole blood 샘플, 즉 germline을 통해서 어, germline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 엔에이 일일팔칠팔 같은 경우에는 그 golden standard로서 예, whole genome에서는 약 이천 개, whole exome에서는 팔십 개의 씨엔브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in-house 데이터인 이 GB 샘플들 같은 경우에는 이 CytoScan HD SNP array를 통해서 어, 씨엔브이를 이제 확인을 한 건데, 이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 array가 기존에 best performing한 array라고 합니다. CNV detection 할 때. 그래서 이 array를 true set으로 사용을 했다고 할 수가 있겠고, 그 외에 이제 사십 번부터 오십일 번까지 샘플인 이 in-house 샘플 같은 경우는 이 엠엘피에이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어, 씨엔브이를 확인한 건데, 이 CNV 같은 경우에는 이 array에 열두 개의 씨엔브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다양한 어, 샘플들에 대해서 이 true set을 기반으로 이 whole exome sequencing과 whole genome sequencing 데이터로부터 얻은 그 caller를 통해서 확인한 씨엔브이들이 이 reference set과 얼마나 일치하는지를 비교한 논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열한 개의 caller들을 이용을 했다고 했는데, 이 caller들의 어, selection criteria는 다음과 같습니다. 네, 이 연구의 목적인 NGS 데이터 기반의 calling을 보는 거기 때문에 whole exome이나 whole genome sequencing 데이터로부터 이 씨엔브이를 calling할 수 있는지 이 tool들이 그거에 대한 기준이 있었고, 그리고 germline을 보고 싶었기 때문에 tumor specific한 calling이 아니라 germline calling이 가능한 CNV caller인가, 그리고 최근에 개발되었거나 아니면 citation이 되게 높은지 이러한 기준도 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 계속 이용할 수 있는 tool, 뭐 사장된 tool들도 있기 때문에 또 그런 tool들을 제외를 했다는 것을 말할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최근 버전이 오 년 이내인 것, 이러한 기준들을 했을 때 이 열한 가지의 tool을 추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열한 가지의 tool을 tool에 대해서 퍼포먼스를 비교한 논문입니다. 뭐에 대해 결과를 말씀을 드리면, 이 tool들을 가지고 어, 씨엔브이를 calling을 했을 때, 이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A figure 같은 경우에는 그 CNV duplication과 deletion이 어느 정도 숫자를 가지는지를 확인한 거고, B 같은 경우에는 씨엔브이의 사이즈에 따라 이 씨엔브이의 수가 어떤지 caller들에 따라서 이제 비교를 한 논문입니다. 아니, figure입니다. 그래서 지에이티케이 지씨엔브이라는 caller 같은 경우에 가장 많은 씨엔브이를 이제 calling을 했고요. 그리고 이 코덱스 투라는 같은 경우가 이 whole exome dataset에서 가장 적은 call을 했고, CLC 같은 경우에는 whole genome sequencing 데이터에서 가장 적은 call을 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 체크를 한 게 gold standard, 엔에이 일이팔칠팔의 gold standard인데 생각보다 변이가 되게 많지가 않죠. 아까 이천 개 정도라고 말씀드리고 팔십 개 정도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래서 보시면은 코덱스가 그나마 좀 비슷한 양상을 띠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 숫자나 어떤 타입 같은 면에서는 비슷해 보일지라도 이게 true positive에 딱 적절하게 딱 call이 됐다고는 할 수가 없다고, call 되진 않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밑에 있는 이 사이즈에 따른 어, CNV count를 비교를 해보면은 지에이티케이 지씨엔브이 caller가 보통 이제 보시면은 가장 많은 call을 하면서 가장 주로 이제 short한 되게 짧은 씨엔브이를 calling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 씨엘씨랑 씨엠몹스라는 call, caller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긴, 여기 보시면은 CLC 그리고 씨엠몹스 같은 경우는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혹은 초록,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longer한 씨엔브이인데 이 longer한 씨엔브이를 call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엔에이 일이팔칠팔 gold standard 같은 경우에는 반 정도가 이제 오백 base pair 이하의, 즉 짧은 씨엔브이들이 많이 있는 Golden standard 씨엔브이인데 그런 면에서 있을 때 이 지에이티케이 지씨엔브이가 짧은 씨엔브이를 많이 잡아냈다는 것에 있어서 조금 어, 성능이 조금 더 어, false positive는 많을지라도 그런 부분은 좀 더 실제로 잡아내지 않았나라고 볼 수 있을 텐데, 뒤에서 그래서 이제 recall이랑 precision을 좀 본다면은 어, whole genome 데이터뿐만 아니라 whole exome 데이터에서도 가장 리콜이 좋았던 퍼포먼스가 이 지에이티케이 지씨엔브이라고 합니다. 즉, 이 call한 CNV 중에서 실제 씨엔브이를 가장 많이 잘 반영했다. 라고, 그러니까 실제 씨엔브이를 false positive가 많을지라도 잘 잡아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LUMPY나 DELLY, 씨엠, MOPS, MANTA 같은 경우에도 어, 리콜적인 측면에서 어, 퍼포먼스가 좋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이 precision 같은 경우에는 어, 되게 대체적으로 낮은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call을 하더라도 그런 false positive에 의해서 precision이 좀 낮아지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이 precision을 좀 희생을 해서 어, 이 리콜 값을 잡아냈다. 즉 false positive가 많아지더라도 실제 씨엔브이는 잡아내자 라는 게 보통 이제 tool들의, 이 CNV tool들의 이제 나름의 전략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렇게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figure 같은 경우에 이제 whole genome과 whole exome에서 각각의 tool들을 통해서 calling된 모든 씨엔브이들이 이제 그 어떠한 CNV tool에서 call이 된 것들인지를 비교를 한 겁니다. 즉, 이 전체가, 이 전체 row가 이 모든 tool들에 의해서 calling된 씨엔브이인데 거기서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게 이 tool에 의해서 그 잡아낸 씨엔브이다, detection한 씨엔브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whole exo, 아니, whole genome부터 보시면은 whole genome 같은 경우에는 이 tool들에 의해서 약 사십만 개 정도의 씨엔브이가 call이 됐는데 그 중에서 칠십사 퍼센트 정도가 하나의 tool에서만 발견된 씨엔브이라고 합니다. 그와 반해 그래서 두 개 이상의 tool에서 발견된 CNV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 같은 경우 십일 퍼센트, 세 개 같은 경우 구 퍼센트, 여덟 개 모두 이제 call, call된 경우는 영 점 일 퍼센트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이렇게 call된 씨엔브이들의 과반수 이상이 대부분 백 base pair 미만의 short한 씨엔브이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개 이상에 있는 이에 call된 씨엔브이들도 대부분 short한 짧은 씨엔브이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call한 CNV 중에서 특정 caller에 의해서 unique하게 나오는 씨엔브이들도 있을 텐데, 그런 경우에 이제 그런 씨엔브이가 많았던 비중이 CNVnator, 이 지에이티케이, 그리고 DELLY 이 세 가지 tool이 그러한 unique한 씨엔브이를 많이 좀 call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두 번째가 이제 whole exome에 대해서 같은 것을 본 건데, whole exome 같은 경우에는 그 call한 것 중에서 구십 퍼센트가 이제 하나의 tool에서만 발견되는, 즉 아까 whole ex, whole genome 같은 경우는 과반수 정도였는데 구십 퍼센트가 대다수가 이제 하나의 tool에서만 발견되는 씨엔브이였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두 개 이상의 오버랩되는 CNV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훨씬 더 적은 비율로 나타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조금 특이했던 거는 이 씨엔브이의 대, 대다수가 칠십 퍼센트 정도가 short한 씨엔브이였는데 이 두 개 이상의 오버랩되는 CNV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longer한 씨엔브이였다는 것을 whole exome에서는 그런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 지에이티케이 씨엔브이가 가장 많은 unique한 씨엔브이를 whole exome에서 call했다는 것을, 이렇게 파란색이 가장 많죠. 그래서 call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보여드린 것과 어떻게 보면 비슷한 맥락이죠. 지에이티케이가 굉장히 call을 많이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 plot 같은 경우에는 앞에 같은 경우에는 CNV caller들에 대해서 calling한 것들을 그냥 단순히 보여준 거라면은, 그러면 그렇게 caller들이 call한 것 중에서 실제로 gold standard에 있었던 변이들이 씨엔브이들이 얼마큼 있는지를 본 게 이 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Gold standard 샘플 엔에이 일이팔칠팔에 대해서 본 게 이 C고, 그 외에 아까 GB 샘플들이 있었는데 그 샘플들에서 본 게 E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면은 어, 대체적으로 whole genome에서 어, gold standard 엔에이 일이팔칠팔에 있는 씨엔브이를 잘 커버했다는 게 이제 Lumpy, DELLY, MANTA, 그리고 이제 부분적으로 한 CNVnator 이게 상위 네 개 정도가 잘 잡아냈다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어, 이 특히 이제 MANTA나 CNVnator 같은 경우 이제 tool을 개발할 때 엔에이 일이팔칠팔 toolset을 많이 이제 반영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 결과가 overfitting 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plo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에이 일이팔칠팔이 아닌 GB 샘플 서른여덟 개에 대해서 toolset으로 어, 나름 standard한 걸로 이제 반영을 해서 본 건데, 어, 이 초록색으로 되어 있는 게 이제 그 지비 샘플에 있는, 즉, 이 HD, 아까 말씀드린 SNP array를 통해서 있었던 씨엔브이를 얼마나 어, NGS 기반의 caller들이 잘 잡아냈는지를 보여준 plot인데, 보시면은 대부분이 대체적으로 잘 잡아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CNV 중에서 팔십삼 퍼센트가 어느 정도 overlapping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이 다음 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까는 whole genome GB 샘플이었다면 이번 whole exome GB 샘플에 대해서 얼마나 detection을 잘했는지, 기존에 있었던 그 reference true set에 대해서 얼마나 detection을 잘했는지 본 건데, 보시면 이 매치되는 게 보라색인데 매치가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whole exome 데이터에서는 이 NGS 기반의 그 caller의 퍼포먼스가 좋지 않았다라는 것을 좀 확인해 볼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 CytoScan 말고 아까 엠피엘에이라는 이 열두 개의 씨엔브이에 대해서도 이제 true set으로 활용을 했다고 했는데, 거기 보시면은 어, 이 여섯 개의 샘플이 whole exome이고 여섯 개의 샘플이 whole genome입니다. 그래서 이 열두 개의 씨엔브이에 대해서 whole exome과 whole genome에서 이 각각의 tool이 얼마나 어, 잘 잡아냈는지를 본 건데, 이 주황색일수록 잘 잡아낸 거고 파란색일수록 잘 잡아내지 못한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 씨엔브이를 지에이티케이 씨엔브이와 CNV Kit, 씨엠몹스가 이 whole exome에서 어, 가장 잘 잡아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 파란 그 주황색으로 표시된 그 마찬가지로 whole genome에서도 지에이티케이 씨엔브이, cMOPS 그리고 그 씨엔에이, 씨엔브이네이터랑 컨트롤 프릭이 잘 잡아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도 이렇게 잘 잡아냈던 것 중에서 그 length, 즉 예를 들면은 엑손이 뭐 몇 개의 씨엔브이가 실제로 true set에서 없어졌는데 그 length까지 혹은 변이가 아닌 whole gene 자체가 이제 deletion이 된 경우도 있는데 그렇게 길이까지도 완벽하게 잘 잡아냈던 게 이 지에이티케이 투 씨엔브이였다라는 것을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가장 선명한 어, 주황색을 나타낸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computational cost를 확인을 한 건데요. 그래서 얼마나 램을 많이 쓰는지, 그리고 그 타임이 얼마나, 그 작업 타임이 얼마나 짧은지 긴지를 본 건데요. 보시면은 이제 메모리도 가장 적게 쓰고 이제 작업 시간도 가장 적었던 게 이 Control Freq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보시면 가장 높고, 그런데 메모리 측면에서 보면은 이 Gallia Manta도 굉장히 이제 메모리를 적게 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근데 이제 MANTA 같은 경우에는 시간도 이제 빠르게 작업이 되지만 DELLY 같은 경우에는 어, 시간이 꽤 오래 걸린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DELLY 같은 경우는 굉장히 whole, whole exome whole genome 모두 좀 상위권에 있다는 것을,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씨엠몹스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를 exome에서는 적게 쓰는 편이지만, 여기 exome에서는 굉장히 메모리를 적게 쓰지만 이제 whole genome에서는 많이 쓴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반면에 이제 computation time 같은 경우는 이제 속도가, 처리 속도가 씨엠몹스 같은 경우 빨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어, 작업에 대한 것을 좀 본 거고, 이 작업에서 아까 보통 지에이티케이 씨엠브이가 좀 성능이 좋다고 많이 말을 했었는데, 그게 이제 램이나 이제 time 같은 경우가 이제 많이 잡아먹는다. 그만큼 성능이 좋은 만큼 음, 네, cost도 많이, computational한 cost도 많이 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Discussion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좀 약간의 summary인데, 어, 이 whole exome 데이터를 위해서 이제 개발된 tool들도 있고, whole exome 데이터를 input으로 이제 허락하는, 허용하는 그 tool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에도 불구하고 퍼포먼스가 좋지 않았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저자들은 어, 씨엔브이를 calling을 할 때 NGS 데이터 기반으로 whole genome 데이터를 이용하는 것을 권장을 하는, 하였고, 지에이티케이 씨엠브이 caller가 recall적인 측면에서 가장 베스트였다. Whole exome뿐만 아니라 whole genome에서도 베스트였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엠엘피에이에 있는 열두 개 씨엔브이에서 region뿐만 아니라 그 길이까지 정확하게 예측한 거는 이제 유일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좋은 퍼포먼스를 나타낸 게 씨엠몹스였다는 것을 저자들은 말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 씨엔브이를 통해서 이제 임상적인 관점에서는 결국에는 그런 complex trait를 이제 좀 발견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것을 보고 싶을 텐데, 이 저자들은 어 이제 하나의 tool만 쓸 게 아니라 복합적으로 오버랩해서 여러 tool에 대해서 오버랩되는 것을 사용할 것을 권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여러 tool들을 어떤 걸 쓰냐, 이 저자들은 이제 best recall performance를 보였던 이 네 가지 tool들을 combination을 해서 쓰는 것을 어, 나름 서제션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말씀드렸던 건 다 Illumina sequencing에 의한 short read sequencing 데이터로부터 CNV calling을 한 건데, 이제 이 저자들은 이 short read뿐만 아니라 long read sequencing에 의한 CNV call에 대한 어, 중요성에 대해서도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퓨처에는 이 long read sequence에 대한 것들을 반영을 해야 되지 않나 라는 얘기를 하고 있고, 아무래도 CNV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short read로 잡는 것보다 long read로 잡는 게 훨씬 어, 어, advantage가 있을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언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false positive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았었는데 calling을 하고 나면 또 이런 부분을 어떻게 필터링 할 것인가에 대해서 나름 이 저자들이 제안하는 방식 중 하나는 DNA 기반의 데이터뿐만 아니라 알엔에이 데이터를 같이 또 본다든지 아니면 lineage base, 뭐 association이나 아니면 epigenetic mechanism이나 regulation mechanism 같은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조금 더 그 call된 씨엔브이들을 좀 더 이런 지식을 기반으로 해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좀 더 이제 추려볼 수 있지 않느냐, false positive를 걷어낼 수 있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논문의 이제 limitation 중 하나는 이제 모든 tool을 다 쓴 게 아니기 때문에 이 tool에 대한 set이 제한적이었다는 것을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true CNV set으로 사용한 것들이 이제 뭐 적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뭐 그래도 여기서는 한 약 몇십 개의 true set 데이터를 사용을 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아주 적다고는 볼 수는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게 잘 define된 부분에서는 조금 부족하지 않았나라는 저자의 어떤 limitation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